어서오세요. 여러분이 보고 계신 나무는 썰프레아라고 하는 나무이고 골든 스마라그 밭에 와 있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오늘은 지난 월요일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까지 홍성에서 이제 하우스 작업, 그리고 밭에 이제 깔짝깔짝 오늘 비료를 뿌렸습니다. 네, 비료를 뿌렸고요. 이 썰프레아라고 하는 이 나무를 심었어요. 썰프레아가 이제 내한성이 약하다, 뭐 어쩌다 이런 말들이 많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작년에 100주 정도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500주를 추가로 심을 예정입니다. 일단은 접목묘를 심었고요. 접목묘를 선택한 이유는 그 내한성과 그 이식했을 때 그 활착률 때문에 접목을 선택을 했고, 삽목묘가 모양이 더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삽목묘가 조금 더 비싸서 가격 때문에 접목묘를 선택한 것도 있는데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뭐 이만하면 되지 않느냐, 뭐 얼마나 더 예뻐야 하는가 라는 생각에 앞으로 접목묘를 조금 더 직접 생산을 해서 심어볼 예정이고, 올해 예약해둔 접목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정도의 식재를 하지 않을까, 새로운 이제 밭에 그렇게 고민 중입니다. 보세요, 최고봉입니다. 네, 요즘에 조금 템포를 좀 늦추고 조금 쉬엄쉬엄 하고 얼굴도 빵빵해지고 토실토실해졌어요. <laughs> 이곳은 골든 스마라그 밭입니다. 저희 집 앞에 있는 밭이고요. 나무 농사하고 그 이듬해 두 번째로 심은 밭이고, 이번에야말로 나는 세 번째인가? 이번에는 내가 진짜 잘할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굉장히 이 골의 넓이가 고랑 넓이랑 똑같이 해버리는 실수, 그리고 여러 가지 실수들을 했는데 그거를 극복하고 여전히 후회를 하고, 처음에 역시 비닐멀칭 조금 힘들더라도 처음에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 현재 밭 상황, 제가 했던 실수들 다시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오늘 영상의 주제는 너무나도 이쁜 썰프레아, 그리고 너무나도 느리게 크는 골든 스마라그, 그리고 비료입니다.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네, 오늘의 영상, 너무나도 예쁜 썰프레아, 너무나도 느리게 크는 골든 스마라그, 그리고 비료와 퇴비입니다. 일단 이 밭은 놀랐겠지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나무 너무 예쁘죠? 골든 스마라그입니다. 골든 스마라그가 써니 스마라그랑은 조금 달라요. 써니 스마라그보다 훨씬 느리게 크고 훨씬 더 오밀조밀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색깔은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사실 그냥 다 이쁩니다. 그래서 보면은 2년을 키웠는데 아직 두 뼘밖에 안 되는, 40cm밖에 안 되는 참 슬픈 현실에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안 컸을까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밭은 약 한 10년 정도 큰 나무들, 이팝나무가 엄청 큰 이팝나무가 심어져 있던 곳으로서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곳이고 온갖 잡풀들이 다 있었던 곳입니다. 근데 퇴비나 밑거름을 하나도 하지 않고 심은 점이 굉장히 느리게 컸던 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골든 스마라그가 원래 느리다. 다른 애들에 비해 원래 더 느리다. 그렇게 지금 올해 3년 차에 접어든 애들입니다. 근데 그리고 썰프레아는 작년에 심어서 올해 2년 차예요. 그래서 1년이나 차이가 나는데 썰프레아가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이제 왜 이렇게 다를까, 이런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품종이 느리게 큰다. 그리고 여기가 땅에 밑거름이 너무 없다. 그래서 오늘 비료를 뿌렸거든요. 이 시기에 비료 뿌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나무들을 많이 봤을 때 진짜 많이 크는 계절이 6월, 5월부터가 더 많이 크는 것 같아요. 3, 4월 달은 약간 빨리 많이 크는 느낌보다 뭔가 자리를 잡고 그런 느낌이고, 진짜 본격적으로 크는 건 5월부터 크는데, 그렇기 위해서 제가 2월 달에 퇴비를 이렇게 그냥 양옆으로 그냥 고랑에다 뿌렸습니다. 네, 고랑에다 뿌렸고, 여기 고랑이 엄청 넓어요. 거의 1m가 넘습니다. 이 제초매트 하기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은 곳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얘네들이 뿌리가 나무를 키우다 보면 이 비닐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이 고랑까지도 다 뿌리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퇴비를 했는데 뭔가 좀 더 빨리 키우고 싶은 욕심에 비료까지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두 번 경험을 한 건데, 제가 여기 멀칭을 하고서 관리기로 이렇게 흙을 이렇게 올려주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가 틈이 없어야 잡초가 안 납니다. 그거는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여기에 뭔가 펄럭거리고 그러면 잡초가 많이 나거든요. 여기도 그런 데가 있는데 잠깐만요. 예를 들면은 잡초 난 데만 딱 보면 딱 티가 납니다. 여기 예쁘다. 썰프레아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뭔가 조금 흙으로 덮여있지 않은 곳엔 이렇게 잡초가 나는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흙을 올려줬거든요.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안 컸냐, 여기 흙을 너무 많이 올려준 것 같아요. 흙을. 그러면 얘가 커야 되는데 크는 걸 스탑하고요. 지금 이제 흙을 지금 좀 까낼게요. 원래 높이는 요 정도였습니다. 근데 얘가 흙이 너무 많이 덮이니까 크는 게 멈추고 여기서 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얘가 뿌리가 나서 자리 잡는 동안 얘가 커버리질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거 어마어마한 실수고, 제가 작년에 예전에 킹 오브 브라반트도 원래 빨리 큰다고 했는데 제 거 킹 오브 브라반트가 되게 늦게 컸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또 많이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잔뿌리가 또 나는 거예요. 이 그 지표면에 잔뿌리가 나는데 뿌리들이 얘네들이 커야 되는데 잔뿌리 내느라고 위로 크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마어마하게 치명적인 실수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올해 심을 때는 너무 많이 올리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커야 되는데 뿌리 내느라고 에너지를 다 썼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어쨌거나 3년차에 접어들었는데 생각이 많습니다. 차라리 물론 그때는 가격이 너무 비쌌지만 물론 이 친구들 조금 수량을 제가 되게 많이 심었거든요. 예쁘죠. 근데 이 친구들 좀 적게 하고 써니스마라그를 좀 많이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 써니스마라가 아니라 그 썰프레아를 좀 많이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인데, 솔직히 저 썰프레아 이거 그냥 다 팔 자신 있어요. 솔직히. 왜냐면 말도 안 되게 이쁘거든요. 그리고 근데 긴가민가 했었던 게 뭐냐면 여기가 충청도입니다. 이 썰프레아가 약간 그 겨울 월동 이슈가 좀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 포트묘 사면 파주에 두 군데에다가 5개씩 테스터를 한번 보내보려고 하는데, 여기 접목묘는 조금 월동이 조금 더 강하다 이런 썰이 있습니다. 근데 접목묘의 또 단점은 뭐냐면 모양이, 저는 이제 모양이 선목묘가 더 이쁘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됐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더 안 이뻐도 돼요. 솔직히 이 정도면 된다. 이제 더 키워봐야 알겠지만 또 접목묘의 단점이 뭐냐면 여기 접목한 부위가 되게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 접목된 부위까지 그냥 묻어버렸거든요. 이번에도 그렇게 접목 부위까지 묻을 계획이에요. 그런데 어쨌거나 이게 수도권까지 클 수 있는지는 제가 올해가 지나면 내년 봄에가 되면 될 것 같고, 여기 충청도 충남 홍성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한 여기가 또 서해안이에요. 그래서 바람도 많이 불고 하는데 월동을 무사히 했습니다. 네, 일단은 작년에 심으면서 긴가민가 했습니다. 작년 5월 달인가 6월 달에 심었거든요. 작년에 심으면서 진짜 긴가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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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얘네가 자리도 잡았고 크기도 컸고 겨울도 무사히 났습니다. 겨울 동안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얘네들이 잘 컸고요. 그래서 일단 이쪽에 월동은 괜찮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더 늘려보려고 하고, 아직 썰프레아는 시장에 뭐 익숙하지 않은 품종이에요. 근데 얘네들 기가 막힙니다. 저는 너무 반했거든요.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근데 조금 더 관리는 해봐야 되겠어요. 이 친구의 단점이 뭔지 명확하게 안 드러난 게 사실이라, 사실 지금 얘네들 묘목 구하기, 묘목도 거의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더 좀 키워보고 제가 직접 접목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골든 스마라그는 사실 영양관리를 제가 땅속에 영양이 하나도 없으니까 제가 그러려니 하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이 되는 게 얘는 꾸준히 비료를 뿌려줘야만 될 것 같아요. 영양이 너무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민인 게 사실은 올해 제초 매트 그냥 여기 딱 깔고 그냥 관리 끝 해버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 고랑으로 비료를 주는 거를 못 하니까 그거를 좀 고민입니다. 사실 비료 2월 말에 줬어야 됐는데 좀 늦었어요. 근데 지금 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료를 줬고요. 목표는 빨리 이 골든 스마라그가 1m 이상이 좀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효자 노릇을 했으면 좋겠다. 분명한 건 골든 스마라그는 크기만 키워 놓으면 진짜 이쁜 거는 사실이다. 그건 제가 진짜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약간 써니 스마라그가 좀 진한 노란색과 황금색 느낌이면 얘는 형광색 느낌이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좀 설렙니다. 올해 이제 수국도 노지에 좀 일부 식재를 하려고 하고 저의 주력은 나무인데요. 그래도 목수국 위주로 조금 수국도 좀 하고 요즘에 지금 삽목장에는 수국 삽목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이제 굉장히 많은 수국들을 이름표가 다 지워져 가지고 거의 한 2,000개 정도를 약간 폐기를 하다시피 나눠주고 그냥 그렇게 했어요. 이게 품종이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랬는데 올해는 좀 그걸 잘 해가지고, 좀 바보같이 잘 못했어요. 근데 아무튼 올해 수국 삽목 시작했고, 계속 삽목고 하고 나무 계속 심고 품종 조금씩 조금씩 사부작 사부작 늘려가고 그렇게 안정적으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최고봉이가 갖고 있는 나무 가지수, 나무 뭐 있어요? 그럼 딱 전화 오면 예, 어지간한 거 다 있습니다. 한 100개 정도, 100종류 정도 있으니까요. 말씀해보실 이런 날이 어느 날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진짜 몸소 이렇게 재배를 해보니까 이 나무의 특성들을 이해하고 재배하는 방식들을 이해하는 게 너무 도움이 됐습니다. 화면 전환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화면 전환. 그래도 골든 스마라가 얘가 좀 큰 편인데요. 얘가 한 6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재볼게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대략 60cm 정도 되는데 이 친구가 많이 큰 건 아니나 다를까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흙이 올라와 있는 게 없어요. 얘는. 걔네들은 조금 더 컸다. 근데 이렇게 너 왜 이렇게 작어? 작은 애들 딱 보니까 여기가 흙이 여기에 이렇게 덮여 있었다. 그래서 뿌리를 내느라. 이거 되게 큰 발견이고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닐 위에 흙을 어느 정도는 올려주시는 걸 추천하긴 합니다. 비닐 날아가는 것도 그렇고요. 여기 비닐 날아가는 것도 그렇지만 얘가 여기 이렇게 꽉 꽉 흔들림 없이 잡아주고 있어야 나무도 더 잘 크고 풀도 좀 덜 납니다. 그래서 올해는 진짜 완성형, 손이 진짜 안 가게 심는 법을 올해는 드디어 해보려고 하는데 영상 좀 자세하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좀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최고봉이었고요. 네, 최고봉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내일은 이제 마지막 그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Blue Arrow를 굴취를 하고 바로 옆에 이 차, 여기 길 저쪽에 제가 주차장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정원을 드디어 정원을 조성합니다. 정원을 만들고 여러분들을 초대할 생각이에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초대해서 쉬게 하는 약간 그런 공간을 조성을 하려고 하고, 나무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좀 이 최고봉이의 그 모델을 적용하시게끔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무를 일단 심어 놓은 땅이 있다. 그러면 조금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 머리를 계속 굴렸는데 그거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수익이나 이런 것도 좀 나중에 공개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무튼 그렇게 해보는 게 목표예요. 아무튼 여기 동네 같으면 진짜 저수지 바로 앞에 있고 진짜 이쁜 동네긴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도 시골 동네 다 이뻐요. 네, 아무튼 최고봉이었고요. 말이 길어졌습니다. 내일 이어서 마지막 Blue Arrow 80개 하고, 지금 비료포대 그 큰 농장에 많이 뿌렸거든요. 그것도 이제 이어서 내일 이어서 작업을 하고, 하우스는 하우스대로 지금 수국 삽목하고 하고 있으니까요. 조만간에 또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너무나도 예쁜 썰프레아, 너무나도 느리게 크는 골든 스마라고, 그래서 오늘 비료를 뿌렸다 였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laughs>